건전한 사고를 가지고 열심히 살면은 누구든지 성공할 수 있다라는 것을 전해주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. 딱 백 일이라는 게 성공 습관을 만드는 데 있어서 또 인생을 바꾸는 데 있어서 정말 어, 기적을 만들 수 있는 뭐 그런 기간이다라는 것도 어, 전해주고 싶어서 그래요. 그래서 저는 딱 백 일만 미쳐라 이 이야기가 전 국민의 캠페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벤트를 해요. 뭐 제 책을 읽고 또 하석태 티비를 보고 뭐 저를 아시는 분들이 자기 스스로 어, 행동 강령을 한번 정해보는 거예요. 어, 내가 꼭 해야 되는데 평소에 미루어 놓았던 거라든지 어, 이번 기회에 한번 백 일 동안 한번 지켜보겠다라는 걸 한번 정해보는 거예요. 어, 그것을 정해서 어, 십 일 단위로 어, 난 열심히 하고 있다라고 과정 관리를 하고 그것을 지키는 사람들은 제가 지리산에서 파티를 열어줘요. 일 박 이 일 동안 일 년에 한 번 아주 날씨가 좋을 때 어, 많은 사람들이 참가를 했었어요. 어, 뭐 시골의 어머니에게 매일 전화를 하겠다 뭐 이런 사람도 있었고, 매일 아침 첫 차를 타겠다 뭐 이런 사람도 있었고, 뭐 실제로 담배를 끊는 사람들도 있어요. 그래서 위너들, 전국에 있는 위너들을 저희 힐링센터에 어, 초대를 해서 제가 파티를 열어줘요. 어, 산에도 가고 강에도 가고 맛있는 음식도 제공하고 그러면서 위너들끼리 서로 또 성공의 시너지를 만드는 좋은 시간을 가지게 해요. 뭐 제 나름대로는 보람이에요. 제가 여기 지리산에 힐링센터를 만들어 성공 캠프를 개최하는 이유는 마음의 근육을 키워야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을 자연 속에서 전하기 위해서입니다. 피그말리온 효과, 끌어당김 법칙, 세상만사 그냥 되는 것은 없습니다. 내가 된다고 생각하니 되는 겁니다. 패배했다고 생각하면 패배합니다. 할 용기가 없다고 생각하면 절대 할 수가 없습니다. 승리하고 싶지만 자신이 승리할 수 없다고 생각하면 승리할 수 없음이 확실합니다. 진다고 생각하면 지게 될 겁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아는 세계에는 성공은 성공하려는 의지로부터 시작되기 때문입니다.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려 있습니다. 뛰어나다고 생각하면 뛰어나게 될 겁니다.
높이 오르기 위해서는 생각을 높게 해야 합니다. 인생이라는 전쟁터에서는 항상 강하고 빠른 사람만이 승리하는 것이 아닙니다. 결국 승리하는 사람은 승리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. 기적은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겁니다. 그리고 선택의 주체는 여러분의 마음입니다.
세일즈맨을 위한 영업교육 채널 하석태TV, 매일 아침 여덟 시에 새로운 영상이 올라오는 거 아시죠? 구독하기를 눌러주시고 하루의 시작을 세일즈 레전드와 함께하는 건 어떨까요?